안녕하십니까. 선소리 박사입니다. 저는 제주도 우도에서 어, 참 허름한 주택을 예, 구입을 해서 지금까지 몇 년을 지내왔는데, 예, 이번에는 여기 있는 동안에 이렇게 집을 페인트를 칠해 놓으니까 완전히 새 집으로 돼가지고 어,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거 어떻게 접어? 이거 이렇게 빼는 거야? 이제 접어지나?
그런데 이 일을 맡아서 하는 분이 이렇게 그 참 그 희한한 동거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은데, 예, 여성이 그 남자의 조수 역할을 하고, 어, 남자는 이제, 예, 차 운전이며, 어, 모든 종합 건축을 어, 담당하고, 이분의 그 솜씨는 맥가이버 같아요. 모, 모르는 게 없어요. 보일러면 보일러, 페인트면 페인트, 집수리를 다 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 이 여성이 정말 그, 어, 굉장히 적극적이에요. 막 끼어들어 가지고 자기가 하려고 하고 아는 체하고, 그래도 남자는 묵묵히 받아주면서, 예, 부딪히지도 않고, 음, 정말 재밌는 커플이에요. 근데 한평생, 어, 예, 살아온 부부도 안 맞아가지고 난리인데, 어, 지금 남성은, 어, 칠십이 다 됐고, 여성은, 어, 아직 육십 대가 아닌 것 같아요. 오십 대 말 정도. 예, 그런데 이렇게 잘, 예, <laughs> 그, 맞춰서 사는 걸 보니까 참 여러 가지로 느낀 점이 많았습니다. 예, 예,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는 대만족입니다. 이렇게 집 수리도 잘하고, 뭐, 알아서 이렇게, 예, 고쳐줘요. 보일러실이 지금, 예, 문짝이 태풍에 흔들흔들하는데 와서 그렇게 문짝도 어, 감쪽같이 고쳐주고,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예, 그냥 보십시오. 예. 보일러실도 감쪽같이 했어요. 예, 예, 정말, 예, 뜻깊은 하루였습니다. 대만족입니다. 고맙습니다.